에스파의 리더는 나다, 카리나.
카리나. 어, 안녕하세요. 에스파 카리나입니다.
예! 카리나.
카리나. 절대로 둘이 될 수 없는 에스파의 보컬 윈터.
윈터. 안녕하세요. 에스파 윈터입니다.
환영합니다. 예, 환영합니다.
겨울이 왔네, 겨울이 왔어.
아,
진짜 닮았다, 탱구랑.
난 닮았어? 우리 집 닮았대.
방금 보여준 곡이 새로운 비지, 세비지란 노래인데 저 어떤 노래인지 어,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세비지.
아, 네. 저희 Savage는요, Next Level에 이어서 또 세계관 스토리가 이어지는데요. 다음 <laughs> 세계관 스토리로 연결되는 가사를 담고 있고 또 다양한 장르의 수록곡들이 있으니까요. 많이 들어주세요.
와.
괜찮네, 괜찮네.
기대돼, 기대돼.
귀여워.
드디어 에스파와 신동엽 씨가 만났습니다. 아, 디귿춤의 자칭 원조 신동엽 씨와 진짜 원조 에스파가 만났다. 원조라고. 아, 에스파가 내 춤을 드디어 어, 항상 얘기를 하는데 어, 카리나가 볼 때 어때요?
내 춤 따라한 애들 알지?
이 춤이 약간 좀 오마주한 게 있습니까?
제가 진짜 의미 부여하는 걸 정말 좋아하거든요.
어어.
근데 신동엽 선배님 이름 가운데 딱 디귿이 있잖아요.
네.
신송엽일 수도 있고 막 옹엽일 수도 있는데 딱 동엽 선배님.
네.
네.
되게 부드럽고.
딱 저희랑 운명이다.
어, 어, 카리나.
저희도 놀토 되게 애청자거든요.
어.
그래서 딱 선배님 활약하실 때마다 Next Level 나오는 거예요. 아, 맞아요. 와, 이거다.
우리 멤버들 긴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카리나를 놀토로 이끌 운명의 주인공이 따로 있다고 합니다. 아, 이분의 영상을 보느라고 밤새고 보고 또 보고.
밤을 새요?
우리 멤버 중에 한 명을 오늘 만날 수 있다는 마음에 너무 떨리대요.
너무 설렜어요.
너무 떨리대요.
너무 설렜어요.
자, 그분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김동현 오빠?
또
바로 바로 어?
어, 키!
북극동님. 어? 북극동님.
어?
어, 진짜? 진짜로?
쳐다보지 마, 은근히 난 가려요.
어, 어, 북극둥!
어, 뚱!
두 개, 두 개, 두 개.
우와! 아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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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제가 원래 귀여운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근데 너무 약간 곰돌이 같고 말랑말랑.
그래, 빙봉 같대.
지금 실제로 보니까 어때요? 북극동 실제로 보니까.
아니, 실물이 더 귀여우세요.
어, 근데 진짜
진짜 부끄러워.
그러면 자리를 좀 옆자리로 가셔도 되는데 왜 이렇게 멀리 떨어져서 앉았어요?
옆에 앉으면 이렇게 봐야 되잖아요.
네.
근데 저기 계시면 이렇게도 보여가지고.
은근히 난 개미요.
아, 저 뒤로 앞으로 나오지 마. 아, 여기 앞으로 여기서 나오지 마.
멀리서 계속 볼 거예요. 활약을 좀 해주시고. 어, 윈터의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오늘 전설 속으로만 마주하던 신비의 존재를 직접 만나게 돼서 너무너무 떨린다고.
전설이요?
키 선배님입니다.
어?
키 선배님.
키, 오늘 키 생일이네, 생일이야.
전설까지 됐어?
전설은 너무 보낸 거 아니에요?
아니 항상 약간 전설의 포켓몬 마냥 뭐 항상 못 봤어요.
네. 아, 못 봤어요.
네.
저는 이 친구들 보려고 회사에서 기다렸어요.
어?
정말?
태연은 기다리면서까지 인사를 했어요?
태연 선배님이 이제 저희 넥스트 레벨 처음에 나왔을 때 톡을 찍어주시겠다고 해가지고
네네.
챌린지로.
네, 챌린지로 또 회사에서 기다려주셔가지고 같이 찍었던 기억이 있어요.
야, 이런 선배가 어디 있습니까?
아니, 부담되게 선배가 먼저 그냥.
아니 그걸 과연 에스파를 위해서 찍었을까?
아우, 쟤는 발상이 변태 같아.
자, 자, 키, 키.
발상이 변태야.
음, 나도 하고 싶었거든.
정상은 아니야. 어.
어허, 총 내려놓고요, 총 내려놓고. 자, 대세 아이돌이 온다고 해서 제가 아이돌 전용 빅데이터를 돌려봤습니다. 두 분이 팀 내에서 가장 안 맞는 멤버라는 얘기를 제가 그 매니저를 통해서 들었거든요.
작은 소리만 내도 되게 놀라고 되게 반응이 큰 타입이고 저는 그냥 누가 이렇게 놀래켜도 그냥
음. 네.
무덤덤한 스타일이구나.
아, 무덤덤한 스타일이고. 입맛은요, 입맛.
입맛도 한식파예요.
어, 밥 좋아하고.
식사. 저는 무조건 디저트파.
아. 약간 그 신동엽 씨와 김동현 씨 느낌. 예, 예. 단 거 좋아하고, 그렇죠? 아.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어, 잘 놀래. 어, 진짜 잘 놀래. 어, 잘 어.
되게 잘 놀래. 어? 요즘 아이돌들은 딱 비치면 막 예쁜 표정 계속 짓는데.
어, 카리스마 표정도 막 짓고 이러는데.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제가 얼굴 빨개져가지고. 어, 잠시만요. 어.
아니, 아니.
어, 나왔다.
아니.
어, 나왔다.
보통은 이제 아이돌분들 나왔을 때는 원샷 나오면 막 표정도 하고 뮤직비디오 표정도 하고 막 하는데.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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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어.
그냥 노려.
저희가
다음 다음
부셔버려.
줬는데 자, 그렇다면 이제 어, 카리나부터 받쓰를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카리나 인생 첫 받쓰고요. 자, 과연 어떤 받쓰를 펼쳐냈는지. 오픈!
근데 이거 동그라미 제가 이렇게 옆에서 보고
괜찮아, 괜찮아.
네.
어? 야, 카리나야, 이거는 조금 너가 주목받을 수 있는 포인트가 분명히 있다.
어허.
그래가지고 제가 일단 비워놔라고 했거든요.
어?
카리나가.
맞아요?
어, 아 저런 건가 보다.
진짜로?
음. 이게 중요한 거 들었다 그러고 채워.
네.
피가 엄청 바람 넣었어.
슬슬 아, 네, 네, 네.
아, 있구나. 아, 역시 우리 선배가 옆에서 또 이제
아거나 아거나
괜찮아요.
아, 근데 너무 태연 언니께 맞는 것 같아요.
형용할 수 없어.
아, 땡땡 향기.
어, 그 예쁘고 어, 청초한 걸그룹이 부르기에는 단어가 이 어렵거든요. 내 꿈 안에 가고 싶어. 귀엽거든요. 근데 형용할 수 이게
저기 일부러 말을 그렇게 한 거 아니에요? 형용 이렇게.
형용할 수.
안녕.
단령도
안녕
단령 이렇게 할 수 있죠. 단령할 수. 자, 윈터 갑니다. 첫 박스 오픈.
어, 윈터도 잘 썼어요. 잘 썼어요.
내 꿈 안에 널 가두고 싶어. 운명할 수 없었어. 잡힌 너의 안기 끝이 없는 너의 욕망.
잘 썼다.
잘 들은다.
오.
아니 두 분 다 잘하네.
근데 아 너를 이거를 좀 때렸는데 선배들이 아 이거 좀 안 때리니까 좀 섭섭하네요. 예, 다시 한번 좀 때려줄 수 있나요? 자, 갑니다.
타종을 이제.
내 꿈 안에 널
오.
와, 진짜 오토튠 같아.
아니 이것도 잘해.
그래, 잘하네.
야, 이것도 무슨 기계로 기계로 찍은 것처럼.
로봇처럼.
어, 카리나 버전 가능합니까? 카리나 버전?
아, 그럼요, 그럼요.
또 본인이 스스로 놀래면 안 돼요. 또 예, 쳤다고.
아, 네. 아, 제가 하는 거 괜찮아요.
어, 치다가 본인이 놀래나.
아.
어머, 이거 뭐야, 한번.
스스로.
연습, 연습.
갑니다.
네. 내 꿈 안에 널.
오. 오.
놀랬어. 본인이.
야, 이 아버지가 좋아하시겠다, 이거.
밥 한 그릇 오랜만이다. 밥 한 그릇.
아, 우리 카리나는 공깃밥 보고도 놀래네요. 어.
아니, 밥이 따뜻해요.
매니저가 밥 안 주니?
잘 챙겨.
그래, 이 공깃밥 이게 이게 공깃밥이지.
이거야, 야.
뭐야 이거?
자, 드디어 여러분의 당을 채워주는 여러 가지
디저트 진짜 좋아.
나왔어요?
군것질 진짜 많아. 밥 필요 없어. 군것질이 좋아.
저도 그냥 군것질. 저는 그냥 군것질.
자, 과연 어떤 간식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을지.
이자 구겔 호.
어머나.
어? 아.
당황하지 말고.
당황하지 않고.
당황하지 말고. 플레이.
Oh my candy처럼 sweet한 네 입술. K I S S I N G.
K I S S?
My my 이건 너를 위한 lullaby.
나 이거 장기자랑.
K I S S I N G.
다 나왔다, 다 나왔어.
Kiss me baby. Good night kiss.
Kiss me. 어!
넌 너무 달콤해.
이름, 이름 얘기해야 돼, 이름.
잘 자요, 우리 애기.
아, 카리나.
카리나, 스톱.
정효성 선배님 Good Night Kiss. 맞았다.
뭐라고? 정답입니다. 오.
캔디처럼 sweet한 캔디처럼 sweet한 네 입술
아, 이거 완전 편한데.
키스는 너무 달콤해. 잘 자요 우리 애기. 잠든 모습이 너무 달콤해.
이 안무를 알면 진짜 편하겠다.
들리나요 우리 애기. Baby kiss on 우리 애기. Baby kiss on my kiss on my kiss on my lips.
아 뭐야? 아 뭐야? 아 왜 저래?
Kiss on my kiss on my lips. 네가 잠들기 전에 Kiss me baby, kiss me baby, kiss me baby.
성공! 성공!
안무를 알고 있어.
기깔나네, 기깔나.
저 형 때문에 카리나 춤 하나도 못 봤어.
아니, 우리 애기, 애기가.
마이크를 왜 하시냐고.
예. 자, 이렇게 되면은 우리 카리나가 앉게 되고요.
카리나.
카리나, 카리나.
오케이 오케이.
네, 어차피 어차피 또 추고 싶은 거 있으면 앞에 나가서 추면
자, 그럼 그럼 편하게.
아, 좋아요.
여기 뭐.
댄서로 내가 뒤로.
자꾸만 널 유혹하듯 보이겠지만 미안하지만 색안경을 끼고 보지 마요.
어!
보지 마요.
어!
나
됐다. 윈터.
테이씨, 테이씨 님의 색안경 맞지?
컬러 글라스.
네, 컬러 glass. Color glass.
색안경.
네.
유리 아니야?
Color glass. Glass.
정답이야.
내 모습이 예뻐 보일지도.
어, 같이 같이
Let's go. Let's go. Come on.
자꾸만 널 유혹하듯
Hey, hey, hey.
미안하지만 색안경을 끼고 보지 마요. 난 좀 다른 여자인데 겉은 화려해도 아직 두려운 걸 you should know.
One, two, three, go.
너무 세게 안으면 숨 막혀. 조금 서투를지도 난 아직 색안경을 끼고 보지 마요. Oh baby baby baby.
정답입니다.
와, 근데 이거 진짜 유연하다 이게.
음료 골라드릴까요?
완전 최신곡이잖아.
우유로 하나 골라주세요. 고민하다가 나가게 됩니다.
입 좀 띄워봐, 입 좀.
이준이.
알아.
입?
내 홈 그라운드. 의협에 맞서서 제껴라. 제껴라.
아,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어, 이거는
제껴라.
키. 어서 벌써 준비. Three, two, one. 실패.
나 이거 했잖아.
실패. 신동엽 씨. 동현. 신동엽 씨. 동현.
에스파.
제목은요?
이거 맞추면 바로 다 도와줘.
어, 그러니까.
이거 맞추면 바로 다 도와줘.
어, 그러니까.
바로 다 도와줘.
어, 그러니까.
도와주는 겁니다.
블랙, 블랙, 블랙.
겁니다. 쳐야 돼. 무조건 맞춰야 돼요.
동현, 에스파.
Three, two, One.
뭐였지?
실패!
와, 와, 대박 서운해.
태연! 태연 됐다, 태연.
아니, 아니, 깜 깜짝이야. 헷갈렸어.
야, 이걸 밀어넣었어요. 야, 이걸. 야, 이걸 밀어넣었어요.
내가 나가야지, 내가 나가야지.
탱고 이걸 밀어넣었습니다. 쓰리.
동엽 선배.
설득하기 시작했어.
빌어야 돼요, 빌어야 돼요. 두 손으로 빌어야 돼요. 두 손으로 비세요.
에스파는 알지? 내 춤 따라하는 애들 알지?
아, 오케이.
야, 이걸 제가 잡았습니다. 어?
어, 에스파, 에스파. 아, 에스파, 에스파.
신스파, 신스파.
내 춤 따라하는 애들 알지?
빌어야 돼요, 빌어야 돼요. 두 손으로 빌어야 돼요. 두 손으로 비세요. 두 손으로 빌어야 돼요. 두 손으로 빌어야 돼요. 두 손으로, 두 손으로 빌어야 돼요. 두 손으로, 두 손으로, 두 손으로.
어머, 어머, 찍어야 돼,
두 손으로.
어머, 어머, 찍어야 돼, 찍어야 돼. 어머, 세상에, 어머, 세상에.
두 손으로.
어머, 어머, 찍어야 돼, 찍어야 돼. 어머, 세상에, 어머, 세상에.
우리 어차피 나가면 되잖아.
자, 아직까지 잠깐만요. 아직까지는 탱고한테 있습니다.
우리 어차피
아직까지는 탱고한테 있어요.
실제로 뭘
쓰리, 투, 원.
아무나 해요.
에스파파 Next Level? 에스파파 Next Level?
싫어! 피오! 싫어! 피오!
피오 빨랐어요. 피오. 피오 빨랐어요. 피오. 피오 빨랐어요. 피오.
다시 다시.
피오. 빌어야 돼. 빌어야 돼. 빌어야 돼. 빌어야 돼요. 빌어야 돼. 빌어야 돼요. 두 손으로.
아, 아 선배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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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배님.
얘기 좀 해.
아, 선배님.
얘기 좀 해.
아, 선배님. 아니, 저, 저도 자리가 없어요.
아니 이게 얼마나 하고 싶은 거야.
피오.
서로.
피오. Three, two, one.
그렇게 막
정답은요?
아, 베스파, 베스파, 베스파.
실패! 동현! 실패! 동현! 에스파! 에스파!
에스파!
에스파!
Next Level!
정답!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뭐야 이거 뭐야? 그렇게 했어야만 했냐?
와, 재밌게 잘 됐어.
정답입니다. 오케이, let's go.
아, 진짜 웃기네. 아.
Let's go.
나온다, 나온다.
삼 번 테이블이요? 오케이, 지금 들어갈게요. 삼 번 테이블 들어갈게요. 오케이, 지금 들어갈게요. 삼 번 테이블 들어갑니다. 네. 삼 번 테이블 오케이. 육 번 테이블 들어갈게요. 육 번 테이블. 아, 어, 여기 개인, 개인 댄스. 개인 댄스, 개인 댄스.
보여줘.
Let's go. 추라.
북극동 은근히 낯가려요.
정답!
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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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어떻게 하는 건데?
자, 카리나, 카리나 해도 돼요. 카리나를 놀토로 이끈 운명의 주인공이
북극동님.
어, 진짜? 진짜로?
실물이 더 귀여우세요.
어, 나갔어? 뭐야?
신경 쓰여요. 실망이란 말에
아, 이거 진짜
정답! 음료 뭘로 드릴까요?
카리나가 하네?
카리나님께서 야.
이거 히트곡이다, 히트곡이야.